이번에 소개해드릴 음식은 칠 초 새우튀김입니다. 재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손질한 새우, 청어캐비어, 쌀튀밥, 보통 주로 마트에서 많이 구하실 수 있습니다. 피쉬주가 들어간 마요네즈, 일반 마요네즈로 대처가 가능하시고요. 소금, 전분, 계란 흰자, 그리고 레몬과 고명을 위한 허브들, 그리고 꽃 준비해드렸습니다. 네, 이제 첫 번째로 새우튀김을 위해서 반죽을 만들어 볼 건데요. 감자 전분과 그리고 계란 흰자를 준비했습니다. 감자 전분은 네 마리 정도를 위해서는 한 오 그램 정도 준비를 하고요. 계란 흰자는 음, 일반 계란의 반 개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전분이 뭉치지 않게 잘 섞어 주시고요. 사실 지금은 숟가락을 쓰지만은 손가락을 쓰는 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습니다. 조금 더 바삭한 식감을 원하시면 쌀 전분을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네, 이렇게 전분 가루를 넣은 반죽이 준비가 되면은 이제 새우를 준비를 해볼 건데요. 어, 새우 같은 경우는 저는 미리 꼬리를 다 제거를 했습니다. 물론 꼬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꼬리랑 함께 튀기셔도 되고요. 이 새우를 이제 반죽을 묻혀줄 건데, 그 전에 튀긴 쌀가루 최대한 넓고 평평한데 준비를 해주셔야 반죽 가루를 묻히기가 훨씬 쉽습니다. 반죽 가루를 묻히는 제일 손쉬운 방법은 손가락으로 묻히는 건데요. 저는 이 반죽을 전부 다 묻힐 게 아니고 요 배 쪽 면에만 붙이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손을 이용해서 살살 발라주겠습니다. 반죽이 원하는 부위에 이렇게 잘 붙었으면은 쌀가루 위에 올려서 이렇게 고르게 묻혀주시면 돼요. 네, 자 이제 새우를 튀길 건데, 새우는 정확히 칠 초만 튀기도록 하겠습니다. 더 튀기면 새우가 질겨서 맛이 없어요.
이렇게 새우를 꺼낸 뒤에는 바로 시즈닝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아무래도 해산물이다 보니까는 레몬 주스를 뿌려서 맛을 좀 더 가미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튀겨진 새우튀김을 손질을 해서 접시에 담아 보도록 할 건데요. 먼저 튀지 말라고 꽂아두었던 꼬치를 하나씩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꼬치를 빼실 때 그 튀김 반죽이 벗겨지지 않도록 조심히 하시면서 빼시면 돼요. 이제 손질된 새우에 마지막 가니쉬를 해볼 건데요. 저 같은 경우는 피쉬주가 들어간 조린 생선 육수가 들어간 마요네즈를 준비를 했는데 어, 집에서는 그냥 편하게 마요네즈 같은 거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. 약간의 소금 올릴게요. 이제 색감을 위해서 약간의 식용꽃 그리고 처빌이라는 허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집에서 하실 때는 있으시면 사용하셔도 되는데 안 하셔도 되는 그런 구성입니다. 흔히들 레스토랑에서 꽃들을 그냥 멋으로만 사용하시는 줄 아는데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 꽃잎이 가진 약간의 산도가 좀 더 상쾌함을 주기 때문에 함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이제 접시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마무리로 청어로 만든 캐비어 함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칠 초 새우튀김 완성했습니다.